지금 여기 조사님이요. 오, 고기 한 마리 잡았어요. <laughs> 아, 잉어네, 잉어. 한참 벌쓰고 있습니다, 지금. <laughs> 저 힘 빠질 때까지 있어야 되는데. 별로 크지도 않은 게 엄청 그냥 엄청 버티고 있습니다. 그러게, 별로 크지도 않은데. 이야, 이 수심이 깊어서 그런가? 아, 축하드립니다. 이야, 때깔이 노래요, 그냥. 오, 이야. 많이 잡으셨어요?
이제 too much.
아, 두 마리예요? 또 잡은 거 있으세요? 한번 봐도 될까요? 우와, 두 마리째라고 하네, 두 마리째. 오, 하나는 크다. 이야, 이거 가져가서 요리해 드세요?
에,
어, 뒤로. 오, 씨. 이야, 잉어 두 마리. 이야, 낚싯대 한 대를 해도 고기 잘 잡히네요, 뭐. 이야. 지금 여기 어천저수지 서쪽 좌대인데요. 조사님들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. 처음에 초입에 낚시하셨던 분은 잡은 고기 다 방생해 준 것 같고요. 오늘 또 날씨가 이제 비 예보가 있어요, 소나기. 그래서 구름도 좀 끼어 있고 해서 낚시하기에는 정말 좋은 날씨거든요. 저 앞에 그 펜션형 좌대에는 아직도 휴가철이라서 가족들이 많이 몰려서 낚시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
저 위쪽에 상류층 샘물 유입구에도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살림망이 들어간 조사님도 있습니다. 오늘도 아주 낚시하기에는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네요. 저기 건너편 부대 쪽 동편 거기 좌대에도 낚시하는 조사님들이 되게 많아요. 살림망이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. 여기 조사님은 잡은 건 이제 다 방생하시고 살림망을 털고 있어요. 이제 철수 준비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저 아래 수몰나무 포인트, 거기도 지금 포인트가 정말 좋거든요. 하여튼 대물이 기대가 됩니다.